네, 시간이 조금 남았으니까 성경 1장을 펴보세요. 로마서 1장. 로마서 1장의 제목은 이방인의 죄예요. 종교적, 도덕적 죄다. 네. 그래서 1장 26절부터 32절까지가 맥인데요. 한 절씩 읽어보겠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 일듯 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네, 28절.
28절?
28절. 또한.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네, 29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30절 읽으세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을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31절 읽으세요. 연집사님.
31.
여기 다른 예.
다른 분 읽으세요. 31절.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같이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우습다 하느니라.
아멘. 그래서 이제 이 말씀은 뭐냐면은 이방인의 죄예요. 우리도 예수 믿기 전에 똑같은 이런 죄인이었었죠. 그래서 종교적인 죄, 도덕적 죄를 여기서 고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때문에 이 말은 26절에 이 때문에 이 말은 이방인들의 우상 숭배에 대해서 이 앞절에 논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지금 먼저 끊어서 얘기하기 때문에 이 때문에는 이방인들의 우상 숭배다 이렇게 알으시면 되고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다. 이거는 부끄러운 욕심은 추잡한 성적 욕구, 우상 숭배하는 거 이런 것들인데 왜 내버려 두셨다 이거는 유기, 방임했다는 뜻이에요. 방임. 왜냐하면 해도 해도 안 돌아오니까 죄악으로 치달으니까요. 근데 그들의 죄는 뭐냐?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로 쓸 것을 바꿔 역리로 쓰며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여성 간의 동성애를 말해요.
세상은 이런 거예요. 그때 바울 시대에도 이미 2000년 전 바울 시대에도 이미 이런 제약이 계속되고 있었고요. 27절에는 남성 간의 동성애를 말해요. 이거는 27절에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를 쓰기를 버리고 결혼 질서를 파괴했다 그런 얘기죠. 예, 그래서 정욕을 묘사한 불릴 듯하며 음욕이 불릴 듯하며 격한 정욕을 묘사한 거고요. 남성 간의 동성애를 이거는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들의 이제 그 동성애 하나님 너무너무 싫어하시는 거죠. 그 문제에 대해서 기도하셔야 되고요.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이 뜻은 피조물의 창조주를 반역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방임하셨다. 지금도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지 않는 일만 하고 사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은 상실한 마음대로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다. 이 얘기는 뭐냐면 곧이니까 29절에 그 내용이 다 나오는 거예요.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지금 딱 이 시대를 보는 것 같잖아요. 근데 그 시대도 그런 거예요. 2000년 전에도. 예. 그리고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이 말은요, 요거는 해석이 좀 헬라어를 보면은 데오스티케이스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라고 이렇게 하는 게 더 맞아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미워해요. 사람들이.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고 우매한 자요, 배약한 자요. 여기서도 이제 강팍한 이런 거를 볼 수 있죠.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신 하나님의 그 말을 알아요. 하나님 말씀을. 그러면서도 따르지 않는다. 남들의 불의에 또 그거를 옹호하는, 남들의 불의는 좀 잘못됐음을 우리가 이렇게 지적하고 오히려 그들에서 기도해 줘야 되는데 잘못한 일 하면 잘한다고 그러니까, 예, 우리가 일상생활을 좀 보죠. 별로 잘한 일도 아닌데 막 뻐기고 그래, 그걸로. <laughs> 그거는 공의와 정의가 아닌데. 1절로 7절 단락에 보면은요, 바울의 인사말이 이제 나와요. 이 서신서니까 편지를 쓸 때 항상 먼저 인사를 하잖아요. 그래서 바울의 인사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바울이라는 이름은 이방인식 이름이고 사울이라는 이름은 히브리식 이름이에요. 근데 바울은 이방인식 이름을 쓰기를 원했어요. 왜 그럴까요? 퀴즈.
이방인의 사도니까.
네, 이방인의 사도니까 이방인들과 같이 되기 위하여 바울이라는 그 이름을 사용했죠. 그래서 바울이나 사울이나 같은 뜻이죠. 이름은 같죠. 그 다음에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을 입었으니, 복음의 기원은 구약성경이에요. 2절에 이 복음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 아들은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성경에 이거는 구약 성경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려는 의도를 가지고 성경을 읽어야지 다른 어떤 뜻을 찾으려고 그러면은 조금 빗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관하여 쓰신 책이다. 여기서 또 나오죠. 그리스도의 인성은 성육신이에요. 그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그 인성이죠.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이 얘기도 부계의 혈통으로 났다는 얘기가 아니라 가계에서, 다윗의 가계에서 가계로 오셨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은 뭐 혈통으로 왔으니까 예수님의 아버지도 다윗의 가계의 조상들을 통해서 예수님 나셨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이거는 성령으로 잉태되신 거 맞죠? 예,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신성은 성결의 영으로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그러니까 부활하신 걸 보니까 그리스도인 거예요. 부활하신 걸. 죽을 때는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서 돌아가실 때는 그냥 일반인과 똑같았어요. 아무 힘도 없이 그냥 못 박으니까 못 박히고 매달리니까 매달리고 그냥 힘없이 돌아가신 것 같은데, 보니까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다. 네, 이렇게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바울의 이방인의 사도권을 지금 설명해요. 5절이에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으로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라니. 바울은 로마 교회의 성도들과 교제한 적이 없는데 바울의 사도직을 스스로 증거하지 않으면 로마인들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를 나는 이방인의 사도권을 가진 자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근데 구원의 초청, 이거는 뭐냐면 이방인들을 주님이 부르신 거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너희도 그들 중에, 이거는 로마에 있는 성도들인데 대부분 이방인들이거든요. 이제 유대인들도 디아스포라들도 섞여 있지만은, 그래서 그들 중에, 그러니까 이방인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너희도 똑같다. 나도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았는데 너희도 이방인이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구원에 이르게 되었다. 이런 말씀이죠. 로마 교회 안에 이제 문안하는데 로마 교회에 대해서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은혜와 평강은 기독교적인 인사죠. 그 평강은 샬롬이라고 히브리의 인사말이고요. 우리도 잘 쓰잖아요. 샬롬 이렇게 쓰잖아요. 히브리 말이죠. 그다음 8절로 15절에 바울의 열망, 로마 교회를 방문하고 싶다 이거죠. 그래서 바울의 감사, 로마에 전파된 복음 먼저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바울의 중보기도는 로마 교회를 위해서 나는 중보기도하고 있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하나님이 증인이 되는데 나는 너희를 위해서 쉬지 않고 항상 기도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도 누구 만나면은 아, 제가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힘내세요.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기도하고 있다고. 바울의 열망은 로마교회 방문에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 나아갈 좋은 길을 얻기를 구하노라. 근데 이렇게 바울은 로마교회를 방문하고 싶었는데 언제 방문했을까요? 가로에 써 있어요.
아, 한 번도 안 가보려고.
죄수의 몸으로 로마로 호송되는 바람에 로마 교회를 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죄수의 몸으로 가더라도 로마에 가기를 원해서 상소를 했고, 그래서 자기는 로마인의 신분을 가졌기 때문에, 신분이 있었기 때문에 로마에 가서 재판받을 권리를 준 거예요. 그래서 그 지혜롭죠. 그래가지고 묶이고 막 이런 상태로 가다가 막 풍랑도 만나고 고난도 겪었지만 결국 로마에 갔는데 감옥에 가두지 않고 새 집에서 있게 해가지고 지금으로 말하면 연금 상태라 그러잖아요.
연극.
자기 집에 있으면서 밖으로 못 나가는 거. 그렇게 하면서 사람들이 찾아와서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는 그런 일이 이제 있었죠. 그래서 그렇게 갈망하고 기도하니까 좀 전혀 해당이 안 될 것 같은데 그 일이 또 열리잖아요. 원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기도할 때는 막연해 보여도 기도해놓으면 다 열매를 먹는다. <laughs> 네. 그 다음 방문 이후는 신령한 은사를 공유하고 싶대요. 그래서 방문하려고 그런대요. 이미 이분들은 예수 믿었는데 뭐 이렇게 보기를 원하지? 이러는데 내가 너희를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줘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 은사가 성령이 임하면 우리 신앙이 견고해지잖아요. 그래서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서로 힘을 얻는 거죠. 예, 가서 성령 집회하고 그리고 힘을 얻고 은사를 받고 이러면 서로 이제 힘이 나잖아요. 방문 이후 두 번째는 열매를 맺게 하려고 그런대요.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오늘 오전 말씀처럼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죠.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신앙의 성숙을 여기서 말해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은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잘 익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네. 방문 이후 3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다. 그래서 헬라인이나 이건 헬라 문화를 수납한 자들이, 이건 이제 야만인이나 헬라 문화를 접하지 않은 자들, 뭐 이런 세계 이외의 민족들, 뭐 이런 걸 말해요. 어리석은 자에게는 내가 다 내가 빚진 자라. 내가 복음에 빚진 자이기 때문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한다. 그래서 첫 번째는 신령한 은사를 공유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신앙인들에게 열매를 맺게 해주기 위해서, 세 번째는 전도를 하기 위해서 내가 로마로 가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이 바울의 삶에서 보니까 나를 위해서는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나를 위해서 나는 뭐를 하고 싶으니까 뭐 이런 게 아니라 오직 주님을 위해서. 이제 여기 잘 들으셔야 돼요. 조금 졸려도 정신 차리세요. 16절로 17절 구원의 방법.
우리가 구원의 방법에 대해서는 정말 우리도 달달 외우고 남에게도 이제 그 뭐죠, 영접 기도를 해서 구원에 이르게 어디 어디 가서 사람 하나 만나도 그 사람이 예수 믿겠다 하면 그 자리에서 결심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수준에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신득의 원리인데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는 복음은 구원의 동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래서 구원을 얻은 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우리가 그 은혜로 구원을 얻었지만은 구원을 온전히 이루시는 분은 누굴까요? 하나님이죠. 그죠? 그리고 그 말이에요, 이 말이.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구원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다. 그 다음에 바울의 전도 우선순위. 먼저는 유대인에게, 자기 민족이죠. 예, 선민, 복음의 비밀을 맡은 자. 그리고 헬라인에게다. 이거는 이방인들을 헬라인이라고 말하는데요. 그때 당시 헬라 문화니까. 그래서 유대인과 대조되는 모든 이방인을 말하는 거고, 이신득의 원리가 무엇인가 이제 요거를 17절인데요. 아까 1장 17절이 로마서의 핵심절이라고 그랬잖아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이 의는 구원 주체이신 하나님의 행위를 말해요. 그래 나타나서 믿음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믿음에 이르게 하나님 성숙한 믿음을 말해요. 여기서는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구원을 어떻게 받냐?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믿고 그분을 내가 입으로 영접하고 고백하고 시인하고 믿으면 구원이에요. 뭐를 해서가 아니라. 네, 뭐를 해서가 아니죠. 그래서 뭐를 자꾸 요구하는 거, 이거는 그 믿음의 본질에서 조금 벗어난 거예요. 구원받는 건 오직 은혜예요. 그냥 공짜. 하나님 거저 주신 은혜. 예, 선물. 예, 선물 거저받잖아요. 선물을 돈 주고 사는 사람 있어요? 거저받죠. 예. 그다음에 팁에 보면은 복음의 본질이 나와 있어요. 그 보면은 1번 복음의 근본적 동의는 아까 누구라 그랬죠?
하나님.
하나님. 2번 복음은 믿음을 요구하고요. 복음은 반드시 믿어야 구원받는 거죠. 세 번째, 복음을 믿는 결과는 구원이에요. 그 다음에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열려 있어요. 네, 누구는 닫혀있고 누구는 열린 게 아니라 정말 복음이죠, 이게. 그 다음에 이신득이라는 뜻의 이게 해석을 팁에 해놨는데요. 죄인의 입장에서 사용된 용어예요. 우리 입장에서. 그래서 죄인이 믿음을 통해 의인의 신분을 얻음으로써 의롭다 인정받는 거죠. 의인의 신분을 얻음으로써 하나님의 정죄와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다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는 이신득의를 이미 얻은 자들이죠. 그 다음에 18절로 23절은 이방인의 종교적 죄. 아까는 이방인의 무슨 죄일까요? 도덕적 범죄를 아까 매개했고요. 지금은 이방인의 종교적 죄는 뭐냐?
일반 계시를 무시하는 게 이방인의 그 안 믿는 자들의 종교적 죄예요. 근데 그게 뭐냐면 불순종의 심판이에요. 그래서 18절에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거는 심판의 현재형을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심판의 원인은 일반 계시를 무시한 죄예요. 일반 계시. 일반 계시가 뭘까요?
자연.
네? 일반 계시. 자연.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이 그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이 일반 세상의 자연을 보고 하나님을 발견하도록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우연히 있는 게 아닌데, 이거는 누군가 만드신 분이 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님을 찾도록. 그리고 사람의 본성에는 우리 다니엘 기도회 할 때도 어떤 분이 북한에서 오신 분이 그러잖아요. 자기는 하나님이 있는 거 전혀 몰랐는데 이 북한에서 넘어오면서 너무너무 힘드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불렀다잖아요. <laughs> 자기도 모르게 자기 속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극구 우리가 그 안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 받아들이려는 마음 때문에 그렇지, 조그만 마음이 열면 이것들이 다 보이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극구 무시한다는 거죠.
아멘.
아니라고, 하나님 없다고 자꾸 무시해서 그렇지, 사실은 하나님이 구원받게 하려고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해서 전도하는 것도 있지만 자연 만물 모든 걸 보고 저거는 우연히 있는 게 아니구나, 창조주가 있구나, 이렇게 하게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핑계치 못한대요. 아, 우리 하나님 몰랐는데요? 전도를 못 받았는데요? 심판대 앞에 설 때 이렇게 말할 때 인간의 양심이나 자연법칙 일반 계시를 통해 창조주를 알 수 있게 하셨다고 하나님 말씀하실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핑계 못한다는 거죠. 네. 아브라함은 벌써 예수님도 오시기 전에 예수를 믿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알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알 수 있는 거. 하나님께서 조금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아멘하고 믿어버린 거잖아요. 내 씨에서 메시아가 올 거다 말씀하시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버린 거예요, 그냥.
하나님 믿음이 의로.
그러니까 구원이죠. 예. 근데 변명 못할 이유가 완악해서 그렇다는데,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그래서 마음이 어두워서 만물 가운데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죠. 조금만 열면 다 볼 수 있다는 거죠. 사람이 완악해서 그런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방인의 무지는 하나님의 영광을 피조물의 형상으로 바꿨기 때문에 그렇다. 또 이렇게 두 번째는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모양의 우상으로 바꿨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우상을 보면은 전부 뭐로 생겼어요? 사람 모양, 짐승 모양, 새 모양, 별, 달, 뭐 해, 뭐 다 우상이잖아요, 그것이. 근데 창조주 하나님의 만든 피조물을 갖다 섬기고 있어. 창조주를 섬겨야 되는데, 그러니까 인간의 어리석음이 얼마나 어리석은가. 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다 어리석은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팁에 보면은 조금 지금 로마서가 좀 어렵겠지만 이거를 이제 우리 관통해야 돼요. 다 알아야 되는 거고요. 팁에 보면 일반 계시란 뭐냐? 자연 법칙, 인간의 이성, 역사 등과 같은 일반적 방편을 통해 하나님께서 자신의 존재와 일반적 속성을 드러내신 것을 말하는데요. 이방인들이 성경의 진리를 몰랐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을 그 만물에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이셨으므로 창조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피조물을 섬긴 죄는 일반 계시와 양심의 법에 따라서 심판을 받게 됐대. 네. 그래서 심판을 아 너는 몰랐으니까 봐줄게 이게 아니라는 거죠. 다 알게 됐다는 거죠. 특별 계시는 뭐냐? 인간 구원과 관련된 하나님의 계획과 진리를 계시해 주신 것을 의미해요. 구약에 메시아를 보내실 거다 이렇게 약속한 거, 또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성경과 현현, 신현, 이적, 초자연적 방법으로 전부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기 때문에 아 그거는 우리 성도들이 받는 계시예요. 특별 계시는. 일반인들은 이런 얘기를 잘 모르지. 일반인들은 자연 법칙을 통해서 아는 거고. 24절로 25절에는 이방인의 종교적 죄를 이제 심판인데요. 이거는 심판은 나중에 할 건데, 나중에 종말에 할 건데 이미 심판받았다는 거예요. 심판이 여기서 뭐예요? 유기가 심판이에요. 하나님께서 놓지 않고 계속 오라고 오라고 하면 그것도 사랑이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도 죄악대로 내버려 두셨다는 거예요. 그냥 알아서 살게. 그 유기. 그것이 지금 이미 심판 상태에 있는 거죠. 예. 자꾸 그래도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가까이 하고 이러면 유기가 아닌데, 그래서 유기가 뭐냐, 제약된 상태로 그대로 버려둔 걸 유기라 그러는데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으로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하나님 하신 게 아니라 이거는 죄 짓는 대로 내버려 두셨다 이런 얘기가 맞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었다는 얘기가 아니고, 유기 이유는 피조물을 신격화했기 때문에, 우상숭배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해, 달, 별, 짐승, 사람 등. 그 다음에 이제 성령이에요. 그래서 이제 바울 사도는 이렇게 성경을 로마서를 쓰면서 송영 3회, 축도 3회를 했어요. 이 로마서에 나오는 것들인데 순간순간 하나님께 찬양을 올리고 축복을 하고 이렇게 해요. 그것이 송영 여기는 1차인데요. 25절 B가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렇게 쭉 말씀을 해놓고서 보니까 정말 하나님은 공의하신 하나님이고 영원히 찬송받으실 우리 아버지시구나 이렇게 찬양을 하는 거고요. 이방인들이 섬기는 썩어질 피조물과 대조되는 하나님의 영원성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로마서에는 그렇게 송영이 3회, 축도가 3회가 나오는데 이제 지금 본절 1장 25b, 11장 36절, 15장 33절, 16장 B, 그 다음에 나나죠 16장 24절, 16장 25절, 27절 이렇게 송영과 축도를 여러 번 합니다. 네, 앞으로 계속 나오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방인의 죄에 대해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의 죄에 대해서 그들은 자연 만물을 보고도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극구 하나님을 거부하는 완악함에 빠져 있다. 우리 그 완악함을 깨뜨리고 무너뜨리면서 영적 전쟁을 벌여서 그들을 우리는 전도해야 되겠죠. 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로마서를 통해서 이제 구원론을 우리가 공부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기 원하셨기에 안 믿는 자들에게는 만물을 통해서 계시하시고 믿는 자들에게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계시하셔서 우리가 믿음 안에 거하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은혜로 이끄시는 주님을 오늘도 우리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은 주님 받으시고 우리는 마지막 날에 천국 창고에 들여 주님과 함께 영화로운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보장되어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을 주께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